근데 아무리 읽어도 이해가 안 되는 아이 입장에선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럴 때는 옆에서 그냥 힌트 정도만 이렇게 주는 거는 괜찮은 거죠.
힌트 정도? 근데 매번 힌트 줄 필요는 없고.
네, 줄 필요는 없고.
네, 진짜 얘가 뭔지 몰라. 파악이 안 돼서 문제를. 그럼 일단 문제를 읽으면서 여기서 그러니까 서술형 문장제 문제 긴 건 애가 읽으면서 뭘 찾는지 몰라. 다 읽었는지. 문해력과 이해력이 많이 부족한 아이는 그렇다면 여기서 원하는 게 뭔지를 밑줄을 좀 그고 풀어야지.
예,
그리고 모르겠다면 다시 읽어봐.
음,
집중해야 돼. 문제 끝까지는 한 호흡에. 그쵸? 그리고 나서 또 한번 자기가 생각해서 모르겠다면, 아, 요거는 요렇게 해보면 어떨까 정도 방향 제시까지는 괜찮다. 근데 이거 매일 개입하지 말아라. 제가 중학교 때 6학년까지 수포자인 애를 만났는데 걔가 결국은 해외 명문대를 갔거든요. 처음에 제가 한 작업이 뭐냐면은 안 풀리는 문제 끝까지 풀기예요. 문제만 보면 울었어요. 걔는 수학 문제 보면 울고. 그럼 저는 이제 방문 다 열어놓고 엄마 듣게. 네가 울어도 이거 안 풀려도 나 끝까지 풀릴 거야? 그냥 풀어봐. 기다릴게. 못 풀었어? 그러면은 다음에 선생님 만날 때까지 다시 생각해봐. 결국은 수학이 치고 올라가 전교까지 올라갔고 저는 이제 이쪽으로 이사 왔는데 명문대 들어갔더라고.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이제 끈기랑 grit.
예,
그러니까 생각해야 되는데 계속 피했던 거야. 안 풀리면 울고 피해가려고 하고 그랬는데 결국은 풀어서 냈을 때 그때 희열이 또 있거든.
맞아요.
You got me shaking, yeah, I feel the fever coming on. Boy, you know you're all I want. Keep saying that.